역대상 이십 장 일 절에서 마지막 팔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해가 바뀌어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요압이 그 군대를 거느리고 나가서 암몬 자손의 땅을 격파하고 들어가 랍바를 에워싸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니 요압이 랍바를 쳐서 함락시키매
다윗이 그와 노의 성읍에서 왕관을 빼앗아 순종한 자라 불리니 그 사람들은 그들 왕관을 잡은 후에 서니라. 다윗이 또 성읍의 성읍을 그
그 가운데 백성을 끌어내어 톱과 쇠도끼와 돌쏘레로 일하게 하니라. 다윗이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하고 다윗이 모든 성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이후에 블레셋 사람들과 게셀에서 전쟁할 때에 살던 시브개가 키가 큰 자의 아래 쳐서 십 배를 쳐서 그들이 항복하였더라.
다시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할 때에 야일의 아들 엘하난이 가드 사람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죽였는데 이 사람의 창자루는 베틀채 같았더라.
가드에서 전쟁할 때에 블레셋 사람은 손목과 발에 가락의 여섯 짐승의 씻는데 또 키가 큰 자의 소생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능욕함으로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 가드의 키 큰 자의 소생이라도 다윗의 손과 그의 신하의 손에 다 죽었더라. 아멘. 다윗의 전쟁 이야기는 오늘 본문 이십 장으로 대단원의 막을 내립니다. 오늘 본문은 첫째로 암몬의 본거지를 정복함으로 암몬과의 전쟁을 끝내는 일 절로 삼 절과 둘째로 블레셋과의 전투를 다루는 사 절로 칠 절까지 말씀으로 구성됩니다. 다윗의 전쟁 이야기가 십팔 장 일 절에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가드와 그 동네를 빼앗고 라는 말씀처럼 블레셋과의 전투로 시작하고 오늘 본문에서 마침으로써 마치 문학적으로 주제를 서두에 그리고 맨 말미에 이렇게 두 번 걸쳐서 전개시키는 수미상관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랍바성을 함락시키는 전쟁 기록에서 사무엘서에 나타난 다윗의 행동은 생략이 됩니다.
십구 장과 연결해서 봐야 랍바성을 왜 공격했는지 알게 됩니다. 이유는 의도적으로 악의를 가지고 다윗에게 대항하던 세력의 본거지를 뿌리 뽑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다윗은 전쟁을 통해 거인족들을 물리치지 못한 사사시대의 과업을 완수하였고 약속의 땅을 완전히 점령했습니다. 이는 여호수아의 정복전쟁을 오랜 시간이 지난 시점에서 계승하고 완성한 것으로 정당화됩니다. 한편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 승리의 모범이 그의 부하들에 의해 다시금 재현됩니다. 영적 전투에서는 모범을 따르는 것이 매우 유익합니다. 그렇게 할 때 또다시 승리를 얻게 됩니다. 성도는 선배들의 영적 승리를 본받아 반복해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연속성을 배워야 합니다. 믿음의 승리는 또 다른 승리로 이어지고 시너지 효과를 창출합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이방 민족에게 승리를 거두었던 것처럼 지금 우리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에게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승리는 단 한 사람의 승리로 끝나지 않고 이어서 계속해서 믿음의 대를 이어가는 자들의 승리로 이어지는 줄 믿습니다. 이처럼 암몬은 다윗의 호의를 악으로 바꾸어 대적했지만 그의 상응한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다윗의 용사들은 암몬과 블레셋을 거침없이 정복합니다. 따라서 이들이 어떻게 간구한, 간교한 암몬과 장대한 블레셋을 물리칠 수 있었는지에 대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깨달아야 할 것은 첫째로 일 절 말씀처럼 성도는 영적 나태함을 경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처럼 전쟁하기 적합한 건기가 왔고 다윗은 요압을 출전시켰습니다. 요압은 이스라엘 군대, 요압과 이스라엘 군대는 용감히 싸워 암몬의 수도 랍바를 함락시켰습니다. 그때 다윗은 사무엘하 십일 장 일 절로 이 절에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라는 말씀처럼 전쟁에 출전하지 않고 예루살렘에 머물러 밧세바를 취하는 간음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다윗이 어떤 까닭으로 전쟁에 출전하지 않았는지 알 수 없지만 예루살렘에 남아있다가 인생 최대의 죄악을 범합니다. 부하들은 목숨을 걸고 전쟁터에서 싸우고 있는데 그는 사무엘하 십일 장 사 절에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라는 말씀처럼 후방에서 정력을 채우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영적 안일함을 언제나 경계해야 합니다. 사명에 충실하지 않을 때 영적 나태와 위기가 찾아옵니다. 요압은 암몬 정복의 공을 자신이 취하지 않았습니다. 이 절 말씀처럼 랍바를 함락시키고 그 공을 다윗에게 돌렸습니다. 요압은 다윗이 랍바 정복을 마무리하도록 했습니다. 요압은 자신의 위치와 분수를 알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세운 공로를 탐내어서 자신의 영광을 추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영적 나태함을 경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고 겸손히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 절로 삼 절 말씀처럼 성도는 순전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처럼 다윗 왕은 암몬을 정복하고 그 왕의 머리에서 왕관을 빼앗아 자기 머리에 썼습니다. 이는 암몬을 완전히 정복했음을 선언한 행위입니다. 암몬 자손은 우상을 숭배했지만 다윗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삼 절 말씀처럼 다윗은 사절단을 조롱하고 모욕한 암몬 자손을 처벌했습니다. 그는 온갖 관계로 다윗의 호의를 배반하고 대적했지만 그에 상응하는 벌을 받았습니다. 다윗은 애초에 암몬에게 호의를 베풀고자 했습니다. 그러한 다윗의 호의를 거절한 것은 암몬입니다. 앞서 살펴본 십구 장 삼 절로 사 절에 암몬 자손의 방백들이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문사절을 보낸 것이 왕의 부친을 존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그의 신하들이 왕에게 나온 것이 이 땅을 엿보고 정탐하여 전복시키고자 함이 아니니까 하는지라. 하눈이 이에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을 깎고 그 의복을 볼기 중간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라는 말씀처럼 암몬왕 하눈과 방백들은 다윗의 호의를 모욕으로 갚았습니다. 만약 하눈과 방백들이 다윗의 호의를 받아들여 사절단을 환대했다면 전쟁을 하거나 고된 형벌을 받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눈과 방백들은 다윗의 선의를 왜곡한 것에 대해 혹독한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그러므로 호의와 선의를 왜곡하지 않고 진실로 받아들일 수 있는 순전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사 절로 팔 절 말씀처럼 환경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처럼 십배는 키가 장대한 블레셋 장수였는데 후사 사람 십브개가 그를 쳐 죽였습니다. 다윗의 용사들은 블레셋 장수의 장대함에 조금도 주눅들지 않았습니다. 오 절 말씀처럼 야일의 아들 엘하난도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죽였습니다. 블레셋의 가드에는 장대한 자들이 많았습니다. 심지어는 육 절로 칠 절 말씀처럼 각 손과 발에 모두 여섯 개의 가락이 있는 자도 있었습니다. 그는 장대한 신체와 힘만 믿고 이스라엘을 얕잡아보고 능욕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다윗의 조카 요나단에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다윗의 용사들은 블레셋의 거인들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육 절 말씀처럼 다윗도 이전에 골리앗을 두려워하지 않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해 나아가 싸워 그를 죽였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눈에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믿음으로 외적 조건들을 극복하고 담대히 승리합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실을 바라보고 또 상황을 바라보면 우리를 좌절시키고 절망시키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돈과 권력으로 사람들은 세상을 정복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야욕을 끊임없는 세대를 거쳐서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씀하는 게 뭡니까? 돈과 권력으로 하나님까지 또 믿는 사람들까지 정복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나폴레옹이 무력으로 전 세계를 정복한 것 같지만 그는 이후 바스티유 감옥에서 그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는 무력으로 세상을 정복하려 했지만 실패했으나 예수는 사랑으로 세상을 정복했다. 참 옳은 말이죠. 돈이나 권력이나 힘이 세상을 정복할 것 같지만 결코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늘 정권을 가지고 있는 한 대통령이 이 나라를 얼마나 어지럽히고 있습니까? 마치 또 모든 것, 모든 것이 원점으로 돌아갈 것 같지만 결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입니다. 정의의 하나님입니다. 한 나라에 일어서고 넘어짐이 인간의 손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지금은 전시도 아니고 총칼을 들고 맞서 싸워야 할 대적이 마치 나라를 침탈한 그런 적군이 아닙니다. 다 같은 민족이요 같은 백성들입니다. 그들에게 권력을 준 자가 누굽니까? 국민이 뽑아 세운 자인데 그 권력 역시도 하나님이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키고 보호하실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힘으로, 사람들의 세력으로 그렇게 해서 나라의 정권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분명 이 나라를 다시 정상으로 돌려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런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입니다. 마이크 들고 목소리 내서 뭔가를 사람들을 선동해서 일을 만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기도하는 사람들, 하늘을 향해서 두 손 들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진정으로 걱정하고 또 다음 세대를 걱정하는 기도의 사람들, 그들의 기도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그 나라의 운명을 바꿔주십니다. 마음이 안 맞는다고 사람들을 규합해서 으쌰으쌰 데모한다고 나라가 바뀝니까? 아닙니다. 악한 세력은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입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공의를 물같이 정의를 하수같이 흘려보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라고 정권자를 세워주셨습니다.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환경을 두려워하지 말고 상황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 너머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고 우리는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환경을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으로 이겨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압은 암몬 정복의 공로를 자신이 취하지 않았습니다. 요압은 승리의 영광을 왕에게 돌렸습니다. 자신의 분수를 넘어서는 개인적 명예를 탐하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의 용사들은 블레셋 거인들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용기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에서 왔습니다. 진정한 믿음은 놀라운 일들을 일상의 일처럼 이루어냅니다. 그러므로 환경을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으로 이겨내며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겸손함 그리고 순전한 마음으로 우리를 통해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예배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참으로 많은 나라들이 있고 또 그 많은 나라들의 이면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의 권자들의 일어섬과 무너짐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며 뿐만 아니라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 가운데 있는 이와 같은 세상에 흘러가는 세대를 바라볼 때에 힘과 능력과 권세가 세상을 정복하는 것 같지만 그 모든 것은 하나님 손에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기에 세상 눈치 보고 사람들 눈치 보고 하나님을 등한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말씀 중심, 믿음 중심, 그래서 우리의 삶이 말씀 위에 온전히 굳건히 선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혼란스러운 이 정국이 하루속히 정리가 되고 다시금 정의와 공의가 세워지는 정화로운, 정의로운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가 할 일은 바로 그것입니다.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길 기도해야 하고 이 나라 이 민족 국가를 주님 손에 올려드리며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의 손이 내려가지 않으면 결단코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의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들의 삶을 주님 손에 올려드리며 오늘도 그들을 통하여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우리의 성도들 역시도 자신의 삶을 주님 손에 올려드리며 우리를 통하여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달려가는 복된 한날의 삶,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복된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